미국인들이 상당수 에너지 비용의 급등으로 힘겨운 겨울나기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전기와 천연가스 등 유틸리티 비용이 물가 급등에 맞춰 대폭 인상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에 따르면 미 전역에서 올 가을과 겨울철 난방비는 평균 십칠 퍼센트, 천이백 달러나 더 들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전기료는 지난해보다 칠 점 오 퍼센트 인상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매사추세츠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는 한 전력회사는 십일월 일일부터 육 개월간 유틸리티 비용을 무려 육십사 퍼센트나 대폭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가정 난방용 천연가스 비용도 이십이 퍼센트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에서는 십일월부터 전기료가 이십이 내지 이십칠 퍼센트 인상된다고 전기회사 측은 밝혔습니다. 뉴욕 시내 가정의 유틸리티 비용은 한 달 평균 삼백사십팔 달러에서 사백육십 달러로 대폭 오르게 됩니다. 한 달 유틸리티 비용이 가장 비싼 대도시는 밀워키로 가구당 오백이십일 달러를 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선 샌프란시스코가 사백오십칠 달러, 로스앤젤레스는 사백사십구 달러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뉴욕은 사백삼십팔 달러, 시카고 사백이십일 달러, 시애틀 사백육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볼티모어에선 가구당 평균 매월 삼백오십육 달러, 워싱턴 디씨는 이백팔십이 달러를 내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지난달 미국 가정의 이십 퍼센트가 유틸리티 비용을 내지 못하고 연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천만 가구에서 백육십억 달러나 연체하고 있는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계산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을과 겨울철 난방비를 비롯한 에너지 비용은 추위가 거의 없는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동북부와 중서부, 서북부, 산악 지역에서 해마다 요동치고 있습니다. 올 겨울에는 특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이에 따른 에너지 공급 부족 또는 불안, 유가와 물가 급등의 여파가 겹치면서 상당히 힘겨운 겨울나기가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연소득 오만 달러 이하의 서민들과 저소득층이 급등하는 에너지 가격 때문에 제때에 유틸리티비를 내지 못해 체납하는 사태가 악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